세르게이 파블로비치, 그는 grappling 수련을 오래 했지만 돌빠따 타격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UFC 헤비급을 더 핫하게 만들 선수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유에프씨에는 이천십팔 년에 입성했는데 첫 경기로 만난 상대는 알리스타 오브레임. 오브레임 형님한테 티케이오 패를 당한 후 세르게이는 각성하여 일 라운드에 전부 초살하며 오 연승을 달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내일 레슬링과 복싱을 베이스로 하는 복슬러 커티스 블레이즈와 경기를 가집니다.